고양이 네 마리. 일주일 전이다. 이웃에 사는 S가 왔다. 나를 부르며 한번 따라와 보라 했다. 그가 데리고 간 곳은 자기 가게 이 층 천정이었다. 저기 한번 보세요. 그가 가리키는 박스 안을 보니 갓 태어난 고양이 네 마리가 엉겨붙어 있었다. 눈도 뜨지 않은 까만 새끼 고양이였다. 생후 일주일이나 될까? 건너편을 보니 어미 고양이가 우리를 노려보고 있었다. 이곳은 고양이가 새끼를 기를 수 있는 장소는 아니다. 보통 천정은 밀폐되기 마련이지만 공사를 하면서 남쪽을 봉쇄하지 않아 생긴 결과였다. 거우 궁금해 하루에 한두 번씩 고양이를 관찰했다. 먼저 추위가 걱정되었다. 다음 날 좋고 단단한 박스로 보금자리를 마련해 주었다. 내가 올라갈 때마다 겁먹은 어미는 이빨을 드러내며 앙앙거렸다. 사일째 되는 날 스티로폼을 가져다가 새끼들을 따뜻하게 해주었다. 날이 갈수록 새끼 고양이에 대한 궁금증은 더해갔다. 며칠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새끼 세 마리와 어미가 사라지고 한 마리만 덩그러니 남아있었다. 집 앞에 갈기갈기 찢어진 신문지가 널브러져 있었다. 어미가 으레 나머지 한 마리를 데리러 오리라고 생각했다. 하루가 지났지만 어미는 나타나지 않았다. 혹시 어미가 네 번째 새끼를 잊지 않았을까? 오후 네 시경이었다. S가 다시 왔다. 천정에 있어 고양이 울음소리가 들려 올라가 보니 높이 일 미터 되는 바닥으로 고양이가 떨어져 있기에 스티로폼 박스 속에 집어넣었다고 했다. 토요일은 가보지 않고 일요일 쉬는 날이다. 내가 가보지 않은 이틀 사이에 버림받은 새끼 고양이는 추위와 굶주림과 싸우다가 굴러 떨어졌다는 사실을 알았다. 그 말을 듣고 다시 올라가 보았다. 체온과 무게가 느낄 수 있었다. 그렇다면 어미젖을 먹었다는 말이다. 내일은 어미가 데리러 오겠지.
이렇게 기대하며 그날 밤은 온갖 상상을 하면서 잠을 잤다. 만일 내일까지 어미가 오지 않으면 동물보호소에 문의 해결책을 찾아보고 고양이 애호가 피에게 묻기로 했다. 관심이 있는 만큼 안다는 말이 있다. 고양이 특성을 알기 위해 낭이 도서관에 들어가 보았다. 임신 기간은 두 달, 두세 시간 간격으로 젖을 주고 이 주가 되면 눈을 뜨며 한 달 후에 이유하며 일 년이면 성년이 된다고 했다. 한번 키워볼까? 아니야. 예사로운 일이 아니야. 고양이 분양 광고를 붙여놓은 이웃 가게에 맡길까? 출근하면서 고양이 생각밖에 없었다. 가게 문을 연 후 바로 이 층에 올라갔다. 아, 세상에 이런 비극이. 고양이는 이미 뻣뻣한 사체로 변해버렸다는 사실이다. 실망감이 컸다. 무심한 엄마, 어쩜 눈도 채 뜨지 않은 자식을 버릴까. 동물은 모성은 있지만 양심은 없다. 착잡한 기분으로 고양이를 비닐봉지에 넣었다. 섬뜩했다. 어제 따뜻하게 해주었더라면 죽지 않았을 텐데. 언짢은 마음으로 쓰레기 봉투 속에 집어넣었으나 마음이 편치 않았다. 아무리 하찮은 동물이지만 예의가 아니다. 다시 가서 꺼냈다. 점심을 먹은 후 종이팩에 고양이 사체를 넣어 한적한 곳으로 갔다. 기온이 떨어지자 산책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고 여자 몇 사람이 작업하고 있었다. 가슴이 두근거렸다. 양지바른 언덕 앞에 왔다. 초겨울이라 바람이 이리저리 불었다. 나뭇잎들이 무게를 버티지 못하고 떨어졌다. 땅을 쉽게 팔 수 없었다. 벤치들이 여기저기 보였다. 그중 한 곳에 모래가 쌓여 있었다. 십 센티미터 정도 파서 사체를 묻었다. 주변 흙을 긁어 모아 쉽게 노출되지 않도록 했다. 비록 미물이지만 생명은 생명이라는 사실이다. 어미로부터 버림받은 한 생명이 햇빛 한번 받아보지 못하고 바깥 세상 땅 한번 밟아보지 못하고 비참하게 최후를 맞고 말았다. 사람이나 동물이나 죽음은 엄숙하다. 숙연해졌다. 얼마 전에 북으로 추방된 두 청년, 죽은 새끼 고양이 한 마리. 죽음이란 공통분모가 마음을 아프게 한다.